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멋지지 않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테란이 적이라고? 빨리 끝내버리지.
배치 성공.
적을 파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건설 그건 안 돼.
어떻게 할까요? 전장에 이곤위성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말씀. 대기 중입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하겠습니다. 센서가 지정 파악요. 어떻게 할까요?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안다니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말씀만 하십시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전 벨시르의 시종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건 명령을 수신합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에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주시겠습니까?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명령 확인. 그렇습니다.
이거 공격하면 좋아. 프로토스가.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친구를 위해서라면
베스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진화 완료.
이공의 적을 조금 더 괜찮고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내가 좀 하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이번님, 당신이 그리운 겁니다.
베스핀 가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다시 제작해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력장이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고님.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겐 안 되지. 내 꼬마 친구들에게 피를 보여준다고 했거든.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교전이 동맹 땅 안에 배치해야 돼.
대기 중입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가긴 어딜 가려고?
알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응? 듣고 있습니다. 안녕, 최고의 대기 중입니다.
인공위성을 더 배치할 때가 됐습니다.
네? 센서가 어떻게 할까요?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기다리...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무슨? 응? 말씀, 네? 최고의 지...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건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어떻게 할까요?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명령 확인. 센서가 최적화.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이고님. 네? 알겠, 이고님, 듣고 있습니다. 센서가 아니요, 대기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두말할 필요도 없지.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응? 어떻게 할까요? 안녕, 최고의 친구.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명령을 무슨 일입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죠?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죠.
베스핀 가스가 없어.
무슨 일입니까? 이건 최 무슨 일입니까? 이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센서가 듣고 듣고 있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이곤 위성을 더 배치해서 우리 꼬마 친구들 놀래게 해주세요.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우, 이제 우리 로봇 친구들은 낮잠이라도 자야 할 것 같네요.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말씀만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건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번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변이 완. 이건 능력 딱 해놨어야 돼. 병력이 전투 중이야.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명령이 안녕 최고의 친구.
적과 교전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듣고 안녕 듣고 센서가
공격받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이봐, 다들 잘했어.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과 교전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임.
안녕 최고의 친구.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슨 일이죠? 안녕 네? 어, 아니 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명령을 내려주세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전장을 이곤 위성으로 뒤덮으십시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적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대기 중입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필요합니다.
어때? 기술쟁이 치고는 괜찮았지? <laughs>